이씨성이고요. 이동필님입니다. 많이 했어요. 이씨 동, 이씨성, 그 다음에 동력동자. 남자 이름 동력동자 엄청 많이 쓰죠. 예. 우선 쓰시는 거 보시고요. 이번에는 좀 약간 긴 듯하게 써봤어요. 자, 이게 쓸 때마다 모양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성향에 따라서 동그랗게 쓸 수도 있고 길게 쓸 수도 있고 옆으로 넓게 쓸 수도 있어요. 어, 그거는 그냥 개성이니까는 뭐 꼭 이렇게 써야 된다는 그 기준이 없어요. 근데 연습하실 땐 좀 긴 게 좋긴 합니다. 똑같이 이렇게 중심 잡아 놓고요. 중심 잡아 놓으시고, 자, 한일자를 너무 짧게 긋지 마세요. 넉넉하게 긋고 중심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조금 빠져나오게 쓰세요. 그러니까 여기가 길고 짧아지죠. 이렇게 해서 이 기준으로, 삐침의 기준으로 해서 점을 크게 찍으시면 돼요. 그리고 밖에 빠져나간 길이보다 안쪽에 들어간 길이를 좀 짧게 하시고, 여기다 아들 자자 하나, 이게 하나예요. 그리고 똑같아요. 중간이 아니고 살짝 오른쪽으로 치우칩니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너무 반듯하게 했나? 이런 식으로. 예. 이게 너무 수직으로 내려오는 것보다 이쪽에도 한번 할게요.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굽, 굽게 하는 모양이 훨씬 더 예쁘긴 한데, 우선 반드시 긋는 연습 하시고요.